합니다. 네, 데이원컴퍼니 네, 공모가 공시됐죠. 네, 성인 대상 교육이고요. 미래 삼성 예, 규모는 삼백육십삼억이었는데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음, 백칠십육억까지 규모가 줄어들었고요. 네, 이만 이천 원이었죠. 만 삼천 원 됐죠. 네. <laughs> 사십 퍼센트가 날라갔죠. 네, 고등어도 아닌데 왜 이렇게 토막질을 하나. 네. 음, 수요예측 경쟁률은 네, 백십사가 나왔고요. 가격 분포를 보면은 네, 어, 만 천 원 미만이 사 점 사삼 퍼센트. 네, 그 위가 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어, 와이지넛이랑 좀 틀린 게 환매청구권 있죠. 환매청구권이 삼 개월이 붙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공모가가 증권사랑 어, 협의를 해가지고 회사랑 협의를 해가지고 뭐 이 정도 <laughs> 정했다 싶으면은 그 손실을 <laughs> 증권사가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환매청구권 잘못 금액이 공모가가 잘못 잡히면은 아마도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와이지넛보다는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와이지넛에 비해서, 비해서 유리하게 네, 공모가가 우리한테 잡힌 거죠. 사실상 와이지넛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한 만 칠천 원에 잡힌 거랑 똑같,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거는 네, 만 천 원에 잡혔기 때문에, 아, 만 천 원이 아니라 만 삼천 원이죠. 네. 하여간 와이지넛보다는 상당히 유리하다. 네, 환매 청구도 있고, 이제 확약은 하나도 없죠. 네, 밴드가 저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네, 청약을 한, 거, 한 거기 때문에 기간이 그 이후에 공모가는 결정이 된 거고, 일단 가격 조건은 와이지넛보다 좋은데 문제는 네, 상장이 아스테라시스와 와이지넛과 데이원컴퍼니가 상장일이 동일하다는 거. 음, 규모는 백칠십칠억으로 줄어들었고, 네, 미래 삼성이죠. 네, 수수료 없는 미래로 다 가겠죠. 미래가 어차피 배정이 두 배나 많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네, <laughs> 야수의 심장을 또 꺼내야 되나요? 네, 여기다 꺼내야 되나? 이게 유리해 보이는데. 시총은 네, 천칠백억이죠. 그러면은 네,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환불일도 사 일이기 때문에 어, 경쟁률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얼마나 적은 돈으로 많이 받을 수 있을지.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